현재 리플사의 기술을 이용하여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이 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월경 유로 스테이블 코인 스타시스 유로의 발행사인 스타시스의 경우는 XRP 레저를 통해 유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였으며, 지난 유월경에는 호주 증시 상장사이자 온라인 결제 서비스 업체인 노바티 그룹의 경우 리플과 스텔라와 함께 호주 달러와 연동 스테이블 코인인 에이유디씨를 출시하게 됩니다. 현재 수많은 증거들이 리플사의 솔루션 엑스알피의 효용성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가격뿐인 것인데요. 엑스알피에 대해서 리플사의 비전에 대해 공부를 하면 할수록 이게 가능할까 싶은 일들이 현실화되는 과정을 보게 되면 참 감탄을 할 수밖에 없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평일의 마지막 금요일도 슬슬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오늘 하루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날씨가 너무나 좋았습니다. 어디 수영장이라도 가서 놀고 싶은 생각이 절로 드는 것 같은데, 이러한 날씨가 crypto market에도 비춰주었으면 참 좋으련만 아쉽게도 가격적인 측면 그리 좋지 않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코인 마켓캡에서 메이저 top 텐 코인들 전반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시가총액 일 위의 비트코인의 경우는 전날 대비 영 점 오이 퍼센트 상승한 이만 달러대를 나타내고 있으며, 이 위의 이더리움의 경우는 이 점 오일 퍼센트 상승한 천오백팔십팔 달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칠 위의 엑스알피의 경우는 이 점 삼구 퍼센트 상승한 영 점 삼삼 달러, 팔 위의 에이다의 경우 이 점 오이 퍼센트 상승한 영 점 사오 달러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의 dominance, 이더리움의 dominance 각각 살펴보게 되면 삼십구 점 일 퍼센트, 십구 점 칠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선물 투자자분들은 현재 포지션을 어떻게 나누고 있는지 비트코인 롱 숏 비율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의 경우는 롱 포지션이 육십 퍼센트로 다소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경우는 롱 포지션이 오십 점 구칠 퍼센트로 거의 비슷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는데요. 엑스알피를 보게 되면 롱 포지션이 육십이 점 육칠 퍼센트로 더욱 우위를 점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현재 crypto market의 지지부진한 모습 속에 산업 전반에 타격을 미치고 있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거래소들의 운영난의 모습들이 눈에 띄고 있는데, 브라질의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라고 불리우는 메르카도 비트코인이라는 거래소의 직원 십오 퍼센트가 해고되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질 최대 거래소 운영사 전 직원 십오 퍼센트 해고하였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브라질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메르카도 비트코인의 모 회사인 투티엠의 경우는 전 직원의 무려 십오 퍼센트를 해고했다고 합니다. 이 투티엠의 경우는 재정적 어려움이 계속되고 있다. 전 직원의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약 백여 명의 직원을 해고했다 밝혔다고 하는데요. 이는 지난 유월 팔십 명 이상의 직원을 해고한 이후 이 개월 만에 진행된 정리 해고라고 하네요. 거래소 직원들의 해고 소식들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후 심심치 않게 들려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미국 일 위의 거래소라고 불리우는 코인베이스의 경우 또한 한때 슈퍼볼 광고까지 할 만큼 엄청난 성장세를 보였지만 얼마 전이죠. 유월 당시 직원의 오분의 일을 해고하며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에 대해서 급격한 성장이 오히려 독이 되었다라는 평가가 나왔었죠. 다시 한번 작년과 같은 불장이 찾아와야 산업 전반의 성장세를 볼 수 있을 텐데 현재는 crypto 시장뿐만 아니라 자산시장 전반으로 불경기임에는 확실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해고 소식과 더불어서 신사의 나라이죠. 영국에서 하나의 설문조사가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이제 작년이죠. 이천이십일 년 당시 영국의 젊은 투자자들의 경우는 주식보다는 암호화폐 투자를 더욱 선호한다는 서베이가 공개가 되었었는데 지속적인 시장의 하락 속에 기조 또한 바뀔 수밖에 없던 것일까요? 암호화폐에 대한 관심이 없다라는 젊은 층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서치 영국 Z세대 육십육 퍼센트 암호화폐 관심 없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암호화폐 미디어 레저 인사이트가 마케팅 대사 시드의 최근 설문조사 보고서를 인용, 영국 십팔 세에서 이십사 세인 Z세대의 삼분의 이가 암호화폐에 관심이 없다 답을 했다 보도하였는데, 이제 시드가 지난 오월 해당 연령층 이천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전체의 육십육 퍼센트가 암호화폐에 관심이 없다고 답을 하였으며 십 퍼센트는 투자할 의향은 있으나 다른 투자보다 선호하는 것은 아니라고 답을 했다고 합니다. 특히나 전체의 칠십 퍼센트는 엔에프티가 사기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답을 했다고 합니다. 시장 전반적으로, 자산시장 전반적으로 참 힘든 시간들을 지나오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또 구월을 보았을 때 암호화폐 시장 측면 그리 좋지 않던 달이었던 만큼 더욱 걱정되는 것이 사실인데요. 그럼에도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지수와 에프오엠씨, 그리고 이더리움의 머지 업데이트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이 희망이 아직 남아있는 것이 사실이죠.
현재 투기 자본들은 빠져나가고 있지만 장기 홀더들의 경우는 지속적으로 보유 및 저점 매수를 실현하고 있는 시그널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방금 언급드린 역대급 업그레이드인 이 머지 업데이트 관련하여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계획대로 진행이 된다면 구월 십오일 어간으로 이루어질 전망이죠. 이러한 기대감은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crypto 투자자들에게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이는데요. 국내 거래소의 거래대금 기준으로 이더리움이 비트코인을 추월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 거래대금 이더리움이 비트코인을 추월하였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머지 업그레이드를 앞둔 이더리움이 국내 가상자산 시장에서 거래대금 기준으로 비트코인을 추월했다 헤럴드 경제가 단독 보도했다고 합니다. 이 미디어는 국내 최대 가상자산 거래소 업비트의 일일 거래량과 종가의 곱으로 추산했을 때 지난달 십육일 이더리움 거래대금은 천삼백사십사억 원으로 비트코인 천삼백사십일억 원을 앞섰다고 하는데요. 이후에도 같은 구도가 유지되면서 이일 오전 아홉 시 기준으로 이더리움 이십사 시간 거래대금이 천육백삼십삼억 원으로 비트코인 구백팔십오억 원을 앞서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달 삼십일에는 이더리움 거래대금이 천구백구십육억 원을 기록하면서 비트코인 천백오십오억 원을 두 배 가까이 따돌리기도 했다고 하는데 이는 다른 곳도 상황이 비슷하다고 합니다. 일단 빗썸에서는 지난달 이십이일부터 이더리움 거래액이 일 위로 올라섰으며 이십이일에서 이십팔일 또한 주간으로 보았을 때도 비트코인을 앞질렀다고 합니다. 코인원의 경우는 팔월 중순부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거래액이 엎치락 뒤치락 하다가 지난달 이십육일부터 지속적으로 이더리움이 앞서고 있다고 하는데요. 반면 전세계 가상자산 거래소 현황을 반영하는 코인 마켓캡의 경우는 비트코인의 거래대금이 훨씬 우세하다고 하네요. 지난주 이루어진 잭슨홀 미팅에서 제롬 파월 의장의 긴축 발언 이후 자산 가격 전반에 걸친 하락으로 머지 업데이트에 관하여 다소 과소평가가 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이는 이더리움의 최종 목표로서 절대로 가볍게 볼 만한 소식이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제 작년이죠. 이천이십일 년 이더리움의 런던 하드포크가 시장을 상승 견인시켜 주었듯이 이번 연도 머지 업데이트로 인한 다시 한번의 crypto 불장을 기대해보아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매일같이 나오는 리플 엑스알피에 관한 소식이 오늘도 또한 나왔습니다. 참 이렇게까지 이제 매일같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이 참 신기한 것 같은데, 현재 육백 일이 넘는 시간 동안 리플사와 미 에스이씨 간의 소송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 속에 최근 브레이너드 이사의 페드나우에 관한 발언, 페드나우 프로젝트가 설립이 되기 전에 Faster Payments Task Force에 리플사가 이미 조인이 되어 있으며, 이후 이틀 전 디지털 달러 프로젝트에 리플사가 포함되었다는 소식, 이뿐만 아니라 디지털 달러 프로젝트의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초거대 기업인 액션, 액센추어의 경우는 이미 리플사와 파트너십을 맺고 있으며 수년 전 씨비디씨 관련 논문을 내놓았는데 그 내용에 리플사의 솔루션인 씨비디씨를 구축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등 참 믿을 수 없는 소식들이 팩트로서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오늘 하나의 새로운 소식이 나왔는데요. 일단 사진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진을 보시게 되면은 Stable to support stable coin minted on the XRP Ledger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제 이를 해석해 보게 되면 스테이블리라는 업체가 XRP 레저를 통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했다라는 것인데, 여기에 나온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모로 쳐져 있는 부분을 한번 해석을 해보게 되면 시애틀에 본사를 둔 웹쓰리 결제 인프라 제공 업체는 오늘 토큰화된 자산의 결제와 유동성을 규모에 맞게 구현하기 위해 가장 적합한 십 년 된 블록체인 XRP 레저에서 안정적인 유에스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것이라고 발표했다고 합니다. 이제 이름이 유에스디에스라고 명명하는 것 같은데요. Enterprise 블록체인 및 암호화폐 솔루션의 선두 주자인 리플사가 유에스디에스와 XRP 레저를 통합하는데 필요한 기술 지원을 안정적으로 제공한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현재 리플사의 기술을 이용하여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이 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월경 유로 스테이블 코인 스타시스 유로의 발행사인 스타시스의 경우는 XRP 레저를 통해 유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였으며, 지난 유월경에는 호주 증시 상장사이자 온라인 결제 서비스 업체인 노바티 그룹의 경우 리플과 스텔라와 함께 호주 달러와 연동 스테이블 코인인 에이유디씨를 출시하게 됩니다. 현재 수많은 증거들이 리플사의 솔루션 엑스알피의 효용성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XRP 레저의 경우는 지속적으로 거래 기록을 비교하는 독립적인 검증 노드 네트워크에 의해 구성이 됨으로써 이제 투명성과 보안성 그리고 속도와 비용을 절약할 수가 있게 되죠. 참 믿을 수 없는 소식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가격뿐인 것인데요.
XRP에 대해서 리플사의 비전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 할수록 이게 가능할까 싶은 일들이 현실화되는 과정을 보게 되면 참 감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의 XRP 가격이 너무 저렴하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이게 또 한편으로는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 너무 움직이지 않아서 이게 또 추가 매수하기는 좀 무섭고 그렇다고 보유분을 팔자니 내가 팔면 오를 것 같은 참 계륵과 같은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가격은 결국엔 가치에 도달하게 되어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지금의 가격이 소송이 마무리되는 날, 그리고 crypto market에 다시 한번 불장이 찾아오게 되는 날, 그 어떠한 코인보다 높게 오르는 날이 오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세계 최대 엔에프티 거래소 오픈시가 이더리움의 머지 업데이트 성공 이후 피오에스 기반 이더리움 체인만 지원한다는 계획을 공식 트위터를 통해 밝히게 되었습니다. 전체 내용을 보게 되면 이더리움의 이번 머지 업데이트를 두고 하드 포크되는 이더리움 피오더블유에 대해서 명확히 명확하게 뭐 지원하거나 반영하지 않는다는 뜻을 재차 밝히게 되었는데요. 코인 투자를 오랜 기간 하지 않았던 투자자들의 경우는 mainnet의 업그레이드나 하드 포크 또한 론칭과 같은 뉴스가 나오게 되면 정말 예정대로 진행이 될 것 같지만 제대로 되는 것을 보기 드물 정도로 암호화폐 시장에는 변수가 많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 에이다의 바실 하드포크만 보더라도 이제 유월에 이루어진다고 했다가 뭐 칠월 말에 이루어진다고 했다가 현재까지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데, 이러한 것들이 사기를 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돌아가고 있는 생태계를 업그레이드 한다는 것이 이게 참 말처럼 쉬운 일이 절대로 아닌 것이죠. testnet이 있기는 하지만 한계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에이다의 경우는 하드포크를 앞두고 testnet이 오류가 나는 일도 발생을 하였죠. 이더리움 머지가 이제는 상당히 복잡해졌습니다. 불과 지난 팔월 상승 때만 하더라도 이더리움이 피오에스로 가게 되면 채굴자들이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갈 것이라는 믿음이 꽤나 굳건하였었는데, 현재는 이더리움 클래식을 채굴해서는 채산성이 나오지 않는다는 인식 때문인지 채굴자들이 이더리움 하드포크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블록체인을 고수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러면서 트론의 창시자인 저스틴 선의 경우는 이미 트론은 피오에스이며 머지 업데이트가 절대로 대단한 것이 아니며 이더리움 피오더블유를 지지하는 발언을 하기도 하였죠.
이러한 양상이 중국 거래소들과 채굴자들을 중심으로 똘똘 뭉치면서 기존 이더리움 지지자들이 과연 어떠한 선택을 하게 될지 상당히 복잡해진 것이 사실입니다. 일단 경험적으로 보았을 때는 이더리움의 경우는 항상 본류를 따라갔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이 여전히 자신의 길을 미약하게나마 가고 있고 그레이스케일 포트폴리오에 올라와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앞으로 혁신적인 모습을 보일 수 있느냐에 대해서는 누구도 인정하지 않고 있는데요. 이더리움의 본류는 어쩔 수 없이 당연하게도 이더리움 재단이 가는 길이겠죠. 조금 더 쉽게 말하자면 비탈릭 부테린이 말하는 대로 따라가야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머지 업그레이드에 맞춰 비탈릭 부테린의 경우는 구월 지분증명 피오에스라는 책을 낸다는 소식이 나왔는데 얼마 전 이를 위해서 약 칠십삼 개의 이더리움이 후원금으로 모였다는 소식 또한 나오게 되었습니다. 현재의 상황들을 종합적으로 보게 되면 투자자들의 경우는 본류를 따라가는 것이 더욱 안전한 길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이나 이더리움 하드포크, 피오더블유가 가격 상승을 이루며 위협적으로 볼 수 있지만 지난 이천십칠 년 비트코인을 생각해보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때 당시 비트코인 캐시의 기세는 엄청났었는데 채굴자들의 상당수가 비트코인 캐시를 선택하게 되었죠. 이때 그 중심에 있었던 우지한은 마치 엄청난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천이십일 년 불장 비트코인 캐시를 이야기했던 건 극소수의 낙관론자들 뿐이었죠. 이제 예정이 된 이더리움 머지 업데이트 구월 십오일이 이 주도 남지 않았습니다. 이 비슷한 시기 소비자 물가지수와 에프오엠씨 금리 결정이라는 엄청난 이벤트들도 많이 남은 만큼 이번 구월을 그 어느 때보다 투자자들은 숨죽여 기다리고 있는데요. 역사적으로 보았을 때 구월 달은 성적이 그리 좋지 않았지만 과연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어떠한 모습들을 보여주게 될 것인지 충분히 기다려볼 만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